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 캐릭터에 대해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알아보는 이유가 있어요. 성자 뽀뽀, 이게 성자 뚱땡이? 근데 이거 뚱땡이란 이름 자체가 좀 안 좋아 보이는데, 이제 조금 좀 비만이신 분들이라든지 그 좀 비만인 학생들한테 좀 놀림의 그 단어기 때문에 이런 거 안 썼으면 좋겠는데. 어, 그쵸. 그, 자, 여러분들은 저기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아무튼 이제 좀 좋은 단어 아닙니다. 좀 느낌상 안 좋아요. 자, 이제 이 캐릭터는 그 성자 뚱땡이 강림에서 보스로 나오는 캐릭터인데, 자, 체력이 무려 이백오십만. 이백오십만이요. 어, 이십. 자, 공격력이 사죠. 공격력은 별로 안 들어가죠. 디피에스가 오백사십오. 어, 에게네요, 에게. 그 다음에 이제 범위 공격. 그러면은 참 신기하죠. 아니, 디피에스가 오백사십오밖에 안 되는데 우리 캐릭터는 왜 자꾸 날아가서 죽어버릴까? 이제 그 비밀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넉백 한 번에 속도 팔, 속도 이제 그렇게 안 빠르고, 사정거리 이백오십. 근데 이거는 이제 전방 공격이기 때문에 의미 없고, 돈 의미 없고, 공격 빈도 칠 점 삼삼 초에 공격 발생은 삼 점 영삼 초. 근데 이것만 딱 봐가지고는 이게 뭔가, 이게 그냥 벽인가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이게 이제 엄청난, 자, 이게 있습니다. 백 퍼센트 확률로 독격. 최대 체력의 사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입니다. 이거, 아니, 세상 이런 게 있었나요? 최대 체력의 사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? 야, 이게 그거네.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보면은, 보면 나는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. 이게 좀 이상한, 이상한 말 있죠? 체력이 높은 캐릭터일수록 큰 데미지를 입히는 공격으로 고양이를 승천시킨다. 이게 도대체 뭔 소릴까? 라고 했는데 이게 그 말입니다. 그 말. 이게 그 말이에요. 최대 체력의 사십 퍼센트. 그러니까, 그러니까 한 번 맞으면은 체력의 사십, 체력의 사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서 체력이 깎이는 거죠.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가 세 방에, 두 방, 세 방에 다 죽는 이유가 있었습니다. 이게. 아, 이게 무섭네. 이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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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그러니까 아무리 맷집 좋은 캐릭터라고 해도, 그러니까 이건 맷집 좋은 캐릭터는, 음, 아, 요게 있었습니다. 요거. 그 다음에, 이제 자세히 보면은, 자, 체력 삼십 퍼센트 이하 되면 공, 자, 공격력 업 이백 퍼센트. 이건, 그 다음에 전방의 공격. 이것 때문에 우리 성이 맞죠? 성이. 성이 이제 데미지가 사천씩 깎였죠. 그 다음에 그 파동, 파동 이제 데미지 무효, 날려버린다 무효, 공땅 무효, 움직이면 멈춘다 무효.
여기 또 들어가 있네. 이게 이, 어쩐지 이게 있어가지고 제가 얘를 날려버리려고 캔을 집어넣었는데 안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얘가 방에 무효가 있나 보다 했는데 역시 이게 있었습니다. 자, 아무튼 자, 요거를 아셔야 돼요. 백 퍼센트 확률로 독격, 최대 체력 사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라는 요런 또 요상한 능력을 갖고 있는 캐릭터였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고생을 좀 하실 겁니다. 자, 여기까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